여러분, 어, 헤롯은 어, 아기 예수님이 태어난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제 구주가 되신 예수님을 죽이고자 어, 두 살 미만 어린아이들을 다 죽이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어, 예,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여러분, 헤롯의 이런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는 이런 계략, 이런 아주 잔인한 계획에 하나님이 어떻게 이 요셉과 마리아를 통하여서 예수님을 피신시켰는가? 바로 꿈이었습니다. 주의 사자가 현, 그 요셉에게 현명하여 이르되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꿈으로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꿈을 통하여 말씀하시고 보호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이 이제 고향으로 돌아갈 때 삼촌 라반이 쫓아갑니다. 가만 안 두겠다는 분노심을 가지고 쫓아가죠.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어, 이 라반에게 메시지를 전해, 무엇을 통해 메시지를 전하셨습니까? 바로 꿈이었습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이십사 절에 밤에 하나님이 아람 사람 라반에게 현명하여, 현명하여 이르시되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하셨더라. 하나님께서 이 라반에게 야곱에게 말하지 마. 어, 선, 선악간에 뭐든지 간에 야곱에게 말하고 야곱에게 어떤 위협적인 말들을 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라반에게 말씀하셨고 이것이 라반에게는 굉장한 두려움이었습니다. 그래서 라반이 야곱을 함부로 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를 블레셋 아비멜렉 왕이 취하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사라를 또 보호하시고 구원하셨습니까? 창세기 이십 장 삼 절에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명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데려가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가 죽으리니 내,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한마디로 네가 건들면 넌 죽게 될 거야. 하나님께서 꿈을 통하여 공포심을 주었고 이 사라를 보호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렇게 꿈을 통하여도 말씀하세요. 근데 우리가 이 꿈을 맹신하면 안 돼요. 가장 중요한 거는 말씀인 것입니다. 자, 근데 이렇게 이, 이 공통적인 이런 상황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위기의 때였습니다. 위기의 때에 예수님도 그렇고 사라도 그렇고 야곱도 그렇고 이게 위기의 때, 절박한 때 하나님께서 꿈을 통하여 말씀하여 주신 것입니다. 꿈을 통하여서 정확하게 이렇게 또 인도하심을 주셨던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알아야 될 것은, 어떤 분들은 참 이렇게 꿈에 너무 의존하고 꿈에 어제 거기에 어제 심취하고 이 꿈을 맹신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아, 그래서는 안 됩니다. 아, 무시해서도 안 되지만 맹신해서도 안 돼요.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가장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을 알아야 되고, 말씀 의지한 신앙이 돼야지 말씀에 근거하지 않는 믿음은 금방 무너집니다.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고 이것이 굉장히 사탄의 공격의 표적이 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 말씀 안에서 신앙생활하고 또 그 꿈조차도 말씀을 통해 해석하셔야 돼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또 보면은 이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자, 이 헤롯이란 영혼을 보면은 참 불쌍한 영혼이다. 예. 이런, 이런 사람들이 우리가 있잖아요. 이렇게 악한 자들, 이렇게 교회를 핍박하는 사람들, 이렇게 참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이런 영혼들을 볼 때 참 어찌 보면 가장 불쌍한 영혼이에요. 우리, 우리는 분노심이 일어나지만 우리는 이들에서 기도합시다. 정말 이 악을 행하는, 또 교회를 대적하는 이 영혼들이 교회를 대적하지 못하도록, 핍박하지 못하도록 하나님 아버지 교회를 보호해 주시고 믿는 자들 보호해 주시옵소서. 이런 방패 기도를 드리시고 이 악한 자들이 더 이상 악을 행하지 못하도록 또한 기도하시며 저들이 회개하도록, 회개하고 쉽게 돌아오도록 우리가 긍휼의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근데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이 헤롯이 교회를 핍박했는데 예수님을 핍박한 것은 어찌 보면 교회를 완전 씨를 말리고자 하는, 무너뜨리고자 하는 사탄의 계략이잖아요. 이 핍박에는 두 종류가 있어요. 안 믿는 자가 교회를 핍박하기도 하지만 믿는 자가 교회를 핍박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사울이 다메섹으로 믿는 자를, 예수 믿는 자를 잡으러 갔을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사도행전 이십이 장 칠 절에 내가 땅에 엎드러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그러니까 예수님이 사울에게 말씀하셨어요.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이 사울은 예수 믿는 성도들을 핍박했잖아요. 성도들 믿는 자를, 성도들을 핍박하는 게 예수님을 핍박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은 우리가 성도들에게, 남편과 아내, 자녀들에게 한 것이 예수님께 한 것입니다. 우리가 그들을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고 상처 주는 것이 바로 예수님께 한 것을, 그것이 바로 교회를 향한 핍박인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나는 내가 무슨 교회를 핍박하겠어? 내가 무슨 교회를 박해하겠어? 우리는 그런 착각 속에 살아갈 때가 너무 많죠. 하지만 교회 핍박에 핍박의 사람이 바로 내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핍박하는 자가 아니라, 우리가 교회를 박해한 자가 아니라 우리가 교회를 세운 자가 되어야 됩니다. 성도들을 핍박하고 성도들 힘들게 하고 성도들에게 아픔을 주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 대한 것일진데, 여러분, 이 시간 우리가 우리 모든 죄를 다 회개합시다. 주님, 내가 그동안 때때로 예수님을 박해하고 교회를 박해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제는 교회를 힘들게 한 자가 아니라, 교회를 예수님을 박해한 자가 아니라 사랑하게 하시고 성도들 사랑으로 섬기게 하시고 가족과 이웃을 사랑으로 섬기게 하셔서 교회를 세우는 자가 되게 해주시고 교회를 부흥시킨 자가 되게 해주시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그런 기도를 드리고 또 이렇게 사랑을 실천하여서 성탄절을 앞두고 정말 예수님을 사랑함으로, 정말 성도들을 사랑함으로 정말 교회와 주님을 사랑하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꿈을 통하여 예수님을 보호하시고 많은 성도들을 위기의 때 건져주신 주님 감사하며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우리에게도 말씀하여 주셔서 무엇보다 말씀으로 분별하게 해주셔서 하나님 인도하심 온전히 받게 하여 주시고 말씀에 든든신 선 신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교회를 핍박하는 자가 헤롯만이 아니라 때로 우리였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성도들을 사랑으로 대하게 하시고 가족과 이웃을 사랑으로 섬기게 하여 주셔서 교회를 주님을 박해한 자가 아니라 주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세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